건양대학교 병원은 최첨단 의료장비 도입으로 더 정확한 검사를 통해 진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. 이번에 도입한 SPECT-씨티는 다양한 영상 재처리 기법과 저선량 기능의 탑재로 우수한 진단 성능을 구현합니다. SPECT-씨티는 방사능은 줄이고 검사 시간을 단축하며 고해상도 영상을 제공해줘 각 병변의 정확한 해부학적 위치 파악이 가능하며 다양한 정량화 분석 프로그램의 도입으로 병변의 정확한 분석이 가능합니다.
어, SPECT-씨티는 그 스펙트에 씨티를 더한 검사로서 기능적 그리고 해부학적 검사를 동시에 평가하는 검사 방법으로서 두 검사의 장점이 합쳐진 검사로 진단 성능이 더 좋아진 검사 방법이라 하겠습니다.
건양대학교 병원은 환자들의 건강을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